지난 십삼 일 일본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리히터 규모 칠 점 삼의 강진이 발생해서 일본에 많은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는 민심 안정을 위해 거짓으로 원자력 발전소에는 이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진 이후 일본의 트위터에서 아주 기분 나쁜 글이 게재되었습니다. 조선인이 후쿠시마 우물에 독을 넣는 것을 봤다 라고 적힌 게시물이었습니다. 이 게시물은 천구백이십삼 년 간토대 지진 때 조선인들이 우물에 독을 넣었다는 루머를 퍼뜨려서 간토대 지진 조선인 학살 사건을 다시금 떠올리게 만드는 게시물이었습니다. 간토대지진 당시 재일 조선인이 폭도로 돌변해 우물에 독을 풀고 방화와 약탈을 하며 일본인들을 습격하고 있다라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면서 일본 민간인들이 자경단을 조직해서 육천여 명이 넘는 재일 조선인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던 사건입니다. 일본은 재해가 있을 때마다 가짜뉴스와 루머들을 무차별적으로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 사건뿐만 아니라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도 재해지에서 외국인 범죄가 횡행하고 있다는 루머가 돌았었습니다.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가장 빠르게 구호팀을 일본에 보내주고 한일 감정이 좋지 못한 상황에도 한국은 일본 국민들을 위해서 성원금을 천억 원을 모금해서 기부했습니다. 여기에 또 일본 정부는 대지진 당시 원자력 발전용 붕산이 부족해지자 한국에 오십이 톤의 붕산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인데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는 일본의 요청에 기꺼이 응해주며 전남 영광과 경북 울진 원전에서 붕산을 긴급 수거해서 조달해줬습니다. 또 원전이 대부분 가동 정지를 하면서 전력이 부족해진 일본 정부가 액화천연가스 지원을 요청했을 때도 한국가스공사는 일본 전역의 가스화력 발전소를 두 달 동안 돌릴 수 있는 엘엔지 분량을 지원했습니다. 또 에스케이, 지에스, 현대상사는 일본에게 최우선적으로 석유 제품의 수출을 약속하고 돌릴 수 있는 모든 물량을 일본으로 돌려서 일본이 최대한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있는 힘껏 도왔습니다. 그런데도 항상 일본에 무슨 문제만 생기면 한국 탓으로 돌리고 이제는 하다하다 자신들이 잘못을 저질렀던 일까지 다시 꺼내서 한국인들에게 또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지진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칠월 니시니혼 지역에서 폭우가 내리자 화재 현장에 중국인, 한국인, 재일 일본인 도둑이 들끓고 있다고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이러한 터무니없는 루머들을 한국인들이라면 믿지 않을 테지만 재해로 인한 심리 상태가 불안정한 일본인들은 대다수가 믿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전문가들이 동일본 대지진 당시 재해지역인 미야기현 센다이시 시민들을 조사한 결과 팔십 퍼센트 이상의 주민들이 거짓 루머를 사실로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일본에서 거짓 뉴스와 루머들이 쉽게 퍼질 수 있는 것은 일본 정부의 태도 때문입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스가 총리가 정권을 잡고 나서 혐한 분위기가 이전보다 더 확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민당에서는 비안 삼원칙을 만들어서 대중들에게 한국을 돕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않고 관여하지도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정치인은 한국인은 약속이라는 개념이 없다고 한국을 깎아내렸습니다. 정부에서 이런 식으로 혐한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불안한 민심을 이용해서 거짓 루머를 퍼뜨리니 수많은 일본인들이 해당 루머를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난 이천십구 년 평화의 소녀상이 전시된 아이치 트리엔날레 예술감독으로 알려진 스다 다이스케는 문제의 글들을 지목하며 악질적인 차별선동이니 여러분 신고합시다 라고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스다 감독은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이 강해지면서 과거보다 차별을 선동하는 내용들이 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루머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국이 피해자라는 거야? 그 잔인성과 착각의 폭주 때문에 다케시마의 어부와 베트남인을 학살하고 돌아간 거겠지. 그들이 우물에 독을 타진 않았어도 그들이 무엇인가 했을 수도 있다.
일본인으로서 너무나 부끄럽다. 이러한 루머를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신기하지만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같은 패턴인 일본이 너무 부끄럽다.
무슨 문제만 생기면 한국 탓하는 건 정권이 바뀌어도 똑같은 것 같다. 일본과 한국이 서로 협력한다면 슈퍼한 나라가 될 수 있을 텐데.
한국에 살면 저절로 병에 걸릴 것 같아. 일본인이 사는 곳에 독까지 풀러올 정도로 지독하다니. 일본에 거주 중인 한국인들을 다 내쫓았으면 좋겠다.
조선인들은 지금이라도 일본인들에게 무릎 꿇고 사과해라.
왜 이렇게 인터넷 우익들은 정신 나간 사고방식으로 사는 걸까? 그렇게 사는 것도 피곤할 것 같다.
혐오적인 표현은 서로를 갉아먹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혐오적 표현을 본다면 즉시 신고하세요.
트위터 신고로 끝나지 말고 형사처벌 받았으면 좋겠다. 경찰이 나서야 한다. 하지만 정부가 여론을 조정하고 있다.
세상 사람들, 저희 일본이 전쟁에서 패배해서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노예들이 이렇게 나쁜 짓을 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런 루머를 믿는 게 말이 돼? 애초에 조선인이 독을 풀었다면 독극물 관련 뉴스가 나왔을 거라고 바보들아. 그런 뉴스는 하나도 없고 조선인이 잡혔다는 뉴스도 없어. 너희들은 왜 그렇게 한국을 싫어하니? 이렇게 루머에 동조하는 사람들도 있고 루머가 거짓이라며 동조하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든 일본인이 한국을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한국에 제일 먼저 도움을 요청하고 뒤에서는 이런 식으로 혐한을 조장하는 것을 언제까지 지켜봐야 할까요? 우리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이 얄밉고 싫다고 하지만 본성이 착하고 남을 돕기를 좋아해서 일본이 정말로 힘들 때는 항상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 이제는 조금 나빠져도 괜찮지 않을까요?